마지막으로 페르시아의 왕이었던, 성경의 한글 성경에는 바사라고 하죠. 바사가 우리 세계 지도의 페르시아를 말합니다. 그때 고레스 왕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남유다의 백성들이 칠십 년 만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오는 것을 도와주는 왕이 누구냐면 고레스 왕입니다. 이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. 불신자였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유다가 포로가 되어서 돌아오는 일을 누가 도와줬느냐? 불신자 고레스 왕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신 사건과 동일합니다. 말씀을 맺겠습니다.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에 불신자가 우리에게 하나님이 도움을 줘서 믿는다고 하는 가짜 종교인들이 우리를 방해하고 괴롭히고 어려울 때에 오히려 불신자를 사용해서 우리를 도와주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망하지 말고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